이거는 좀 야구 좀 한다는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닌가요? 근데 좀 뭔가 뿌듯한 것 같습니다. 그때 타격 쪽에서는 제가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하는데 수비적인 부분에서 많이 부족했었거든요.
아, 네네.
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해에 넘어가는 스프링 캠프 때 저한테 이제 기회가 좀 많이 없었어요.
네.
아예 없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냥 없어가지고 좀 그때 좀 어린 나이에 좀 삐뚤어졌던 것 같아요.
네.
아, 내가 이 정도 선수인가, 그냥 군대나 가야겠다, 약간 이런 쪽으로 삐뚤어졌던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아무래도 캠프 때부터 수비 쪽에서 수비를 좀 많이 신경 썼는데요. 모르겠어요. 수비가 좋아졌는지 <laughs> 모르겠고 그냥 올해는 그냥 해보려고요.
<laughs> 아,
그냥 생각 없이. 안타 못 쳐도 괜찮아, 다음에 치면 되지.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긍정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, 올해는. 아무래도 초구가 투수들이 이제 카운트를 잡으려고 이제 그냥 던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결정구처럼 힘 줘서 집중해서 던지는 게 아니고 그냥 카운트를 잡으려고 던지는 공이 많아가지고 저는 좀 초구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
그럼 좀 그게 테이블 세터에게 안 어울린다는 좀 이야기도 있었는데 좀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근데 그거는 결과론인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초구 이렇게 작년에 초구 계속 쳐가지고 3할 5푼 이런 거 쳤으면은 이런 얘기 안 나왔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제가 더 잘 쳐야죠. 초구를 좋아하는 만큼.
아, 음,
확실하게. 연습을 되게 많이 해요.
아,
제가 어디로 어떻게 코스로 이렇게 보내겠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연습을 되게 좀 하는 편이고, 대형 선배 계실 때 대형 선배님도 저한테 이제 제가 유격수 쪽으로 되는 걸 대형 선배한테 배웠거든요.
아,
작년에 한혁수 코치님도 같이 많이 해주셨고 해가지고 번트만큼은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.
어,
근데 제가 야구하면서 진짜 우승복이 되게 없어요.
아,
그냥 아마 야구할 때 우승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야구 그만두기 전에 우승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 우승이라는 그 기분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.
아, 좀 그러면 본인은 어떤 선수로 좀 기억되고 싶나요? 팬분들이나 아니면 좀 다른 선수들에게?
저는 열심히 하는 선수로 좀 기억되고 싶어요. 잘하는 선수 이런 것도 좋지만 그래도 그냥 아, 정말 열심히 했던 선수구나, 정말 열심히 했던 친구구나, 약간 이런 걸로 좀 기억되고 싶어요.
아.
지금 <clears throat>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<clears throat> 야구장에도 못 찾아오시고 많이 힘드실 텐데 잘 이겨내고 다 같이 잘 이겨내고 <clears throat> 코로나19가 가면은 야구장에서 얼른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예.